네, 반갑습니다. 오늘 음식문화 박람회 김수찬 인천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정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에도 어, 자리를 지키고 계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네, 뭐라고요? 수찬이 보려고 안 갔다고? 뒤에 더 대단한 가수들도 나오는데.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머, 물 떨어지네. 자, 괜찮으, 저 괜찮아요. 네. 어, 그리고 김수찬의 방송에서만 보시다가 이렇게 실물 이렇게 눈으로만 담아가시기 좀 아쉬우셔가지고 카메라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미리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어, 김수찬이 좀 눈을 좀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찍어주세요. 아셨죠? <laughs> 왜냐면은 김수찬이 노래할 때는 눈을 좀 많이 감아요. 좀 윙크도 좀 많이 하고 끼도 많이 부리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 점 좀 참고해서 김수찬 좀 눈 뜨고 있을 때 정상적으로, 네, 이럴 때 좀 부리부리할 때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정도 해주실 수 있죠? 네. 그리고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우산을 다들 들고 계신데 아마 우산을 들고 계셔가지고 박수 치시기가 조금 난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포함한 뒤에 또 대단한 가수들 나올 때 소리라도 좀 중간중간에 노래 부르는 중간중간에 질러주시면 노래할 맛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뒤쪽에 계신 분들은 왜 소리를 안 질러주시는 거예요? 우리 손 흔들어 주신 우리 핑크색 옷 누나 옆에 계신 따님인가? 왜 따님 왜 소리를 안 질러주시는 거예요? 시력 좋죠? 네, 감사합니다. 김수찬이 오늘 음식문화 박람회에서 두 번째로 준비한 곡은요, 어, 요즘 활동하고 있는 신곡입니다. 사랑쟁이라는 곡 보내드릴 텐데요. 이 곡이 김수찬의 자작곡입니다. 아주 김수찬에게 잘 어울리는 사랑스러운 곡이니까 여러분들 좀 생소하시더라도 박수와, 아, 박수 못 친다 그랬지. <laughs> 기억이 그렇게 안 좋아. 호응을 기대하면서 사랑쟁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음악 감독님 여기 모니터에 좀 음악 소리랑 반주 소리 좀, 예, 많이 좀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쟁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맞이 동기타로 새침대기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골목대장 말썽쟁이 회초리 사랑도 받았었지. 연애 편지 상사병에 가슴 아픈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세월 가도 변치 않는 예나 지금이나 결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내 심장, 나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감사합니다. 김수찬. 아유, 노래 끝날 때마다 계속 그렇게 해주시면은 김수찬이 부담스러워서 앵콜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저희 가수들도 나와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태주의 날개에서 나오셨구나. 쉬지 않고 달려가는 수찬 열차. 아, 원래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딱 덤블링 돌아야 되는데 제가 <laughs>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수연 누나 팬분들도 오셨을 것 같고. <laughs> 남자들은 날 가만 안 놔둬. 네, 수연 누나 신곡입니다. 이렇게 트로트 가수들은 이렇게 사이가 서로 좋아서 더불어서 서로 신곡들을 이렇게 홍보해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남진승 노래는 알아서 어른이 부르겠어요. 네, 제가. 네, 감사합니다. 어, 음식문화 박람회인데 식사들은 다 하셨습니까? 오늘 되게 부스가 되게 많아서 음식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은 어떻게 지금 계속 식사를 하고 계신 거예요? 뭐 디너쇼 오신 것처럼 그래서 뭘 집어 드시면서 공연을 보시는 거예요?
아, 술이 있군요, 앞에. 네, 많이 많이 드시고 공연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술 드시다가 여기 무대에 난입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수찬이 놀라요. 아셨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사랑쟁이 노래 괜찮나요? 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는 곡이고요. 아유, 또 엄지를 이렇게 쌍엄지를 들어주고 계셔. 어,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인천시 홍보대사를 맡고 있습니다. 어, 인천시를 인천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와서, 다들 인천 사시는 분들이 여기 대다수시죠? 네, 인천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와서 제 인천 청소년가요제 대상 출신으로 네, 가요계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서 인천 시민 여러분들 만날 때마다 더 큰 호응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왔습니다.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박수를 못 치면 좀 호응이라도 항상 오늘 즐기러 오셨잖아요. 약간 특히나 저는 비가 오는 날에 공연하는 걸 굉장히 좀 좋아해요. 왜냐면은 비가 오면 사람이 살짝 이렇게 미친다 그러잖아요. <laughs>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지금은 좀 비가 좀 많이 그쳐서 오히려 좀 관객분들이 어? 복이 많아서. 아, 근데 전 좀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좀 비를 부르는 가수라고. 왜냐면 제가 예전에 전국 노래자랑 그 도봉구 편인가요를 했는데 초대 가수 여섯 명 중에 저 혼자 유일하게 비를 쫄딱 맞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에도 이 옷을 입었네요, 제가. 예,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천에서 비 오는 날에는 어, 올해 들어서 처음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첫 비 오는 날 만나는 자리에서 준비한 곡 주현미 선생님의 첫정 준비를 해봤습니다. 원래 이게 가수가 이따가 또 두 분이나 나오겠, 나오겠지만 곡 얘기를 딱 하면은 약간 어느 정도 호응이 살짝 해줘야, 호응을 좀 해줘야 반주가 나와요. 자, 그럼 다시 엔지가 났다고 치고 다시 곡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다음 곡으로 준비한 곡은 주현미 선생님의 첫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미련 없이 잊을래요. 사랑도 주고 눈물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무거운 발길을 돌리지 못하고 나 홀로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지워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눈을 감고 지울래요. 행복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외로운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외로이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망설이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김수찬 제 이름 까먹을 일은 없겠네요. 김수찬을 계속 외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잘한다고요? 어, 네, 저 태어나서 잘한다는 얘기 처음 들어봐요. 어, 가수 데뷔 이래 잘한다는 얘기 처음 듣는데 오늘 인천에서 네, 잘한다는 얘기 들어서 굉장히 기분 속어로 째집니다. <laughs> 네, 이런 멘트도 뭐 김수찬이니까 하는 거예요. 뭐 다른 가수들은 되게 고급스럽게 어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너 기분이 오늘 허, 최고네요 하는데 저는 뭐 인간적으로 좀 날것의 멘트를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이래야 좀 더 와닿잖아요. 그렇죠? 안 그러신가요, 여러분? 네, 잘한다는 얘기, 잘생겼다는 얘기 들으니까 오늘 인천에서 기분이 째져요.
네, 감사합니다.
매력을 실었다.
네. 에?
매력을 실었다.
못 들었어.
매력을 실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를 한 노래는요. 어, 요즘 장안의 화제 김수찬의 메가 히트곡 솔직 이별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방송가에서도 요즘 핫한 곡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는 게 이게 안무가 있어요. 저 땀 좀 닦게 좀 휴지 좀 잠깐만 좀 주실래요? 아, 안무에 휴지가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진짜 땀 닦으려고 그냥 휴지. 네. 감사합니다. 네. 물론 이게 땀을 흘리는 모습을 좀 섹시하다고 해서 제가 안 닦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또 다음 곡을 또 해야 되니까 그래도 좀 닦겠습니다. 네. 어, 솔직 이별의 안무가 참 쉬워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건데 안 따라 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진짜 서운하게 수찬이 인천시 홍보대사라니까. 앉아 계신 분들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건데 중간에 막힘없이 이런 이별 이게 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주구장창 이것만 하시면 돼요. 너무 쉽죠? 네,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죠? 네, 오늘 음식문화 박람회 여러분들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배도 잘 채우신 만큼 같이 좀 즐기는 무대 하려고 준비한 곡입니다. 솔직 이별 준비되셨나요? 네. 음악 감독 여기 반주 소리 인이어에 좀 줄여주시겠어요? 네. 솔직 이별 다 같이 준비되셨나요? 준비하시고. 네, 그럼 솔직 이별 보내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나 떠나서 불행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길 나만의 사랑 절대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길. 헤어진 연인들이 행복을 빌어준다는 그 말을 난 이해할 수 없어. 일도 이해 못해. 다른 사랑 시작해도 내 생각이 자주 나길 나만큼 내게 잘해줄 사람 없어. 결국 후회하길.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나 떠나서 불행하길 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기 나만은 사랑 절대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기. 또 눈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 하루하루 슬퍼하길 내 맘 변치 않아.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나 떠나서 불행하길 왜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기 나만은 사람 절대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기 땅을 치며 후회하기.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네, 태어나서 앵콜 처음 받아봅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이별 여러분들이 또 솔직하게 솔직하게 앵콜 해주셨으니까 앵콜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트로트 가수로서는 오늘 첫 번째 포문을 연 김수찬, 여러분과 함께하는 인천 문화 박람회 인천에서 여러분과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그래. 이제는, 이제는 다들 적응이 되셨군요. 이제 막 노래 곡목이 나오니까 이렇게 다들 호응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소리 질러주시고 하시는데, 네, 님과 함께 다들 아시죠? 우리 태주의 날개, 우리, 우리 날개님 뭐 자꾸 핸드폰을 보고 있어. 김수찬 아무리 태주님 응원하러 왔다 그래도 서운하게 진짜. 아까 인생열차도 불렀는데.
<laughs> 농담이야, 농담. 핸드폰 볼 수도 있지 왜. 괜찮아. 노래 아직 안 하니까. 자, 여러분들 님과 함께 다들 아시죠? 네, 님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불러볼 텐데요. 뭐 이거 하고서 시간이 뭐 괜찮아요? 네, 오늘 다들 세 명의 가수가 김수찬을 포함한 윤수연 누나 그리고 태준님, 이 세 명의 가수가 시간이 다들 이 뒤에 스케줄이 뭐 없답니다. 네, 그래서 앵콜 뭐 원하시는 만큼 다 해주시면은 그러다 나 혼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편하게 다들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하세요. 아셨죠? 네, 저도 뭐 님과 함께 하나 하고서 하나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분위기가. 네, 여러분들 충분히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님과 함께 일단은 다 같이 불러볼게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신 분들만 소리 지르면 노래가 나올 겁니다. 소리 질러! 님과 함께 Come on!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 년 살고 싶어. Come on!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 여러분 다 같이 멋쟁이 멋쟁이 되지마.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 년 살고 싶어. Come on! 멋쟁이 높은 빌딩 무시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 년 살고 싶어. 한 백 년 살고 싶어. 한 백 년. 오늘 여기 계신 누나 형님들과 다 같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솔로. 네, 김수찬 씨와 함께 했습니다. 야, 앵콜을 목 놓아 외치네요. 그런데 방금 들으신 곡이 앵콜이었어. 아, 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잘 봐요. 어디 가도 노래 두 곡하고 앵콜하고 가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다섯 곡이나 불렀습니다. 그죠? 수고해주신 우리 김수찬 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우리.